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 진짜 오랜만에 언박싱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원래 계획했던 haul은 지그재그 원브랜드 haul이었어요. 제가 지그재그에서 자주 쓰는 쇼핑몰 외에 새로운 쇼핑몰을 이렇게 막 찾아보다가 배송비도 아낄 겸 한 곳에서 한번 시켜볼까? 디자이너 브랜드들 사려고 하다 보면은 워낙 옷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좀 파볼까 하다가 이 브랜드 괜찮은데 하고 그 브랜드에서 어 몇 가지 제품을 샀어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계획한 거는 지그재그 원브랜드 haul을 계획을 했었는데 어쩌다 보니 다른 옷들까지 생겨버린 거예요. 지금 배송이 오고 있는 것도 있고 해서 그거를 다 합쳐서 지그재그 원브랜드 하울 플러스 또 제가 최근에 산 것들 혹은 브랜드에서 선물 받은 옷들까지 해가지고 겨울 haul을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필요한 링크들은 더보기에다가 다 적어놓으니까 혹시 마음에 드시는 아이템들이 있으시면 더보기에 있는 링크 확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구매한 거 먼저 보여드려보겠습니다. 짜잔! 레이브. 이거는 세일을 하길래 박집사 씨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준다고 해가지고 덥석 덥석 구매한 그런 제품입니다. 요거는 세일해서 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한 패딩이고요. 요즘 패딩 굉장히 비싸지 않습니까? 거의 한 이삼십만 원 하는데 십만 원 중반대에 패딩을 샀다. 짜잔! 요런 소라색 패딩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똑같은 하얀색 패딩만 입고 <laughs> 다니는 거 아시죠? 요 패딩인데 요게 신혼 제품이거든요. 이거 하나로 진짜 돌려입다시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좀 더러워지고 지금 드라이를 맡겨야 되는데 입을 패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일하는 김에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십육만 팔천 원인데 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고 덕다운이에요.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었었는데 제가 흰색 패딩은 있고 검은색 패딩은 별로 안 갖고 싶어서 소라색 블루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요런 색깔의 제품이고요. 겉에는 약간 바스락바스락한 느낌이에요. 저 신혼 패딩은 엄청 바스락바스락까지는 아니고 살짝 부들부들한 바스락이라면 얘는 완전 바스락. 바로 요 위에 입어봐. 짱 가벼움. 진짜 가벼운데? 약간 요렇게 숏한 기장감이에요. 저는 패딩을 엉덩이 가리는 것까지 입으면 사람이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숏한 기장감을 좋아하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기장감의 그런 길이감이고, 그리고 되게 뭐랄까 가볍고 얇은데 그렇다고 해서 아 이거 좀 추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그리고 요거의 포인트, 여기 보시면은 주머니에 이렇게 리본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거 리본을 이렇게 당겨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리본. 근데 뭐 저는 이거를 보고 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딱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평범한 느낌의 그런 패딩이고 목 부분도 짧지 않고 이렇게 올라와 있고 단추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추울 때는 이렇게 감쌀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재질이 보통 패딩 사면 느껴지는 그런 바스락함인데 그래도 좀 부들부들한 편이고요. 그리고 소매는 이렇게 안쪽으로 시보리가 나 있습니다. 그래서 딱 봤을 때 그냥 평범한 패딩이고 좀 귀여운 느낌이 있다. 살짝 동그란 핏이죠? 색깔은 살짝 소라색보다는 음, 파스텔 하늘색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아주 귀여운 패딩을 꽤나 괜찮은 가격에 구매를 했다는 점 괜찮죠? 음, 잘 샀어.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후드, 요거는 라퍼지스토어 제품이고요. 제가 요런 노르딕 가디건 최근에 하나 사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그 가디건을 너무너무 잘 입어서 요즘 이 노르딕 제품에 좀 빠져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에스, 엠, 엘까지 나오는데 저는 스몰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단추가 떡볶이 단추예요. 떡볶이 코트 단추. 이렇게 보시면은 떡볶이 코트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고 그리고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어가지고 아주 귀여운 포인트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노르딕 모양이 이렇게 예쁘게 지어져 있습니다. 요거는 색상이 한 세 가지 색상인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원래 갖고 있는 노르딕 가디건이 약간 밝은 계열이라서 네이비 색상을 골라봤고요. 또 네이비 색상을 고른 이유가 코트나 패딩에 레이어드 하기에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 색상을 골랐습니다. 너무 훌렁해 보이지 않아서 레이어드해서 입기에 좋고 그리고 좀 겨울이 조금 가시면은 이렇게 단독으로 입기에도 좋은 모양이에요. 그리고 두께도 상당히 탄탄한 편이어가지고 제가 속에 지금 반팔을 입고 이거 하나를 입었는데 살짝 땀이 날 정도로 짱짱하고 튼튼합니다. 자고로 니트는 폭닥폭닥하고 포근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니트의 짜임이 조금 덜한 거는 구멍이 되게 잘 늘어나기도 하고 그래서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요거는 너무너무 짱짱해서 입자마자 마음에 굉장히 들었고 그리고 좋은 점이 이렇게 후드가 있어가지고요. 여러분, 우리 밖에 나가서 제일 추울 때가 언제예요? 귀가 시려울 때잖아요. 근데 우리가 귀도리를 따로 갖고 다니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추울 때는 이렇게 후드를 싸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Good! 아, 이거를 입고 찍으려고 했는데요, 여러분. 너무 더워가지고 살짝 벗고 다른 옷을 입고 <laughs> 보여드릴게요. 어우, 너무 더워. 어우, 막 땀났어. 그 다음으로는 이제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건데 제가 이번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브랜드에서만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은 지그재그 원브랜드 haul이라고 제가 이제 막 이렇게 제목을 짓고 싶은데 근데 조금 안 좋은 점은 지그재그가 배송이 느려졌더라고요. 좀 오래 기다렸어요. 이 주 가까이 기다려서 온 제품이고 두 번에 걸쳐서 배송을 받았습니다. 제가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오디너리먼트라는 브랜드에서 이번에는 다 구매를 했고요.
여기는 자체 제작 제품도 있고 그리고 그냥 제품들도 판매를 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짜잔! 요런 소라색 니트입니다. 오, 생각보다 질이 괜찮은데? 이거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재질이 통통하고 괜찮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재질이 전혀 얇지 않고 이렇게 짜임도 굉장히 짱짱한 편이고 소매 부분도 짜임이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넥은 브이넥 형태로 되어 있고요. 한번 try를 해볼게요. 재밌다! 자, 일단 속에 티셔츠를 입고 입은 걸 보여드리면 짜잔! 요런 좀 낙낙한 니트입니다. 사이즈 너무 괜찮은데? 모양도 너무 괜찮다. 그쵸? 색깔도 저는 이런 소라색을 사실 원했거든요. 아까 그 패딩은 그냥 하늘색류였다고 치면은 요거는 살짝 민트에 가까운 그런 소라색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탄탄해요. 재질이 나쁘지 않아. 일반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샀다고 해도 믿을 만큼 굉장히 짱짱하고요. 보시면은 목 부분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소매 부분도 너무 쪼이지 않고 이렇게 넉넉하게 나와서 너무너무 편안한 니트예요. 짱 편한데? 완전 마음에 들어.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일단 핏감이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이에요. 캐주얼한 넉넉 핏. 너무 괜찮죠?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는 살짝 의심 반, 조금 음, 어떨지 모르겠는 마음 반으로 산 건데 이거는 근데 귀여워서 샀어요. 어? 뭐야? 이것도 되게 똑똑하다. 짜잔! 요런 아까 그 라퍼지 스토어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반 후드고요. 여기도 떡볶이 단추가 달려있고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는 그런 귀여운 느낌입니다. 요거는 버터 색상이고요. 그래서 약간 노란 색감이 좀 돌아요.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요거는 요 니트보다는 조금 짜임이 두꺼워요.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방금 입었던 거는 요렇게 짱짱한 짜임이었다고 치면 지금 입어볼 거는 살짝 요렇게 좀 더 폭닥폭닥한 넓은 두꺼운 실로 짜여져 있는 니트입니다. 네이비색 코트에 레이어드하면 예쁠 것 같아서 샀고요. 네, 애착 흰 패딩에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샀는데 오! 여기 자체 제작 나쁘지 않은데? 짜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떡볶이 단추가 달려있고 이 윗부분은 꽈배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아랫부분은 그냥 일반 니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제 생각에 후드를 이용을 하려면 이거 하나는 풀러서 이렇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귀여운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찮죠? 모자는 아까 그 라퍼지 스토어 모자보다는 조금 좀 뭐랄까 덜 짱짱해요. 덜 따뜻하고. 그래서 후드가 약간 쓰기는 좀 모양이 <laughs> 너무 웃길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패션 느낌스로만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인 모양은 괜찮다. 나쁘지 않다. 저의 애착 패딩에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이렇게 귀엽죠? 나쁘지 않죠? 사실 요즘 니트 값이 거의 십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니트?
너무 괜찮다. 사실 시간이 지나면 보풀애기가 좀 일어날 것 같기는 한데 가격대를 생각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 그런 니트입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 Good! 자, 다음 오디너리먼트에서 산 제품 바지 두 개랑 아우터 하나인데요. 제가 아우터를 총 두 가지 구매를 했고 하나는 이제 브랜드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오고 있는데 그것도 나중에 오면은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바지 말고 아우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런 귀여운 뽀글이 블루종입니다. 제가 가죽 자켓을 많이 입는 편이거든요. 블루종 모양의 가죽 자켓을 좀 많이 입었는데 뭔가 패딩 말고 다른 종류의 아우터들이 없는 거예요. 이게 딱 있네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누빔이 되어 있어서 되게 따뜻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지금 벌써, <laughs> 벌써 이렇게 들었는데 너무 따뜻하게 느껴져. 근데 살짝 그만큼 무게감은 좀 느껴지거든요. 네, 좀 큰 편이라고는 하긴 했어요. 좀 오버핏한 느낌이라고 하긴 했는데 이 정도 크기는? 근데 주머니가 좀 이상한데? 주머니가 좀 이상해. 짠! 요런 느낌입니다. 살짝 뭐랄까 항공 잠파 스타일? 저한테는 길이감이 조금 길게 나오고 살짝 좀 덩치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긴 한데 이게 좀 두툼한 편이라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근데 그만큼 엄청 따뜻해요. 근데 이 주머니가 조금 디테일이 약간 애매한 게 여기 보시면은 주머니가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단추에 잠글 수 있도록 나와 있는데 이 안쪽의 느낌이 뭔가 좀 이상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울렁울렁한 느낌? 편안하게 꽂혀지는 느낌보다는 봉제가 좀 이상하게 되어 있는 느낌이야. 이 주머니 안쪽도 이렇게 뽀글이 재질로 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부들부들하고요. 어? 따뜻한데? 생각보다? 저는 이거 사면은 당장 못 입을 줄 알았거든요. 약간 좀 날이 풀려야 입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번 겨울이 별로 안 춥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그냥 지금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약간 등치가 커 보이죠, 여러분? 이거 말고 다른 거 입어보고 입어봐야겠다. 이게 후드 때문에 좀 덩치가 커 보이나 싶어서 제가 다른 거를 입고 입어볼게요. 근데 진짜 따뜻하긴 따뜻하다. 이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등치가 커 보이긴 하네. 살짝 아쉬운 느낌 쓰지만 아닌가? 괜찮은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가격대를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 이게 한 십만 원대 초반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거의 패딩급으로 따뜻해요. 아까 그 레이브 패딩급으로 따뜻함. 거울 좀 보고 올게요. <laughs> 확실히 크긴 크구나. 확실히 저한테는 좀 크긴 큽니다. 그래서 저보다 조금 등치가 크신 분들, 저보다 약간 키가 크신 분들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워낙에 오버핏하게 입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의 두 개를 구매를 해봤는데요. 하나는 이렇게, 오잉? 하나는 이렇게 요 오버롤 제품을 구매를 해봤고 하나는 이렇게 빈티지 청바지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지금 불안한 게 제가 최근에 살찐 거를 생각을 못하고 예전 <laughs> 사이즈로 구매를 해서 맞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입어볼게요. 색상은 이렇게 완전 빈티지한 느낌의 청바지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랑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바지가 제가 진짜 잘 입는 바지거든요. 요거는 오이니에서 산 바지인데 요것보다 조금 더 노란기가 많고 조금 더 어두운 색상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게 조금 더 빈티지한 감이 들죠? 그래서 한번 입어볼게요. 근데 허리가 지금 진짜 많이 작아 보이는데 큰일 났는데 나? 안 들어가면 곤란한데? 나 살쪄가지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데. 제가 최근에 다이어트를 멈추고 있어서 <laughs> 살이 많이 쪘거든요. 어! 들어간다, 들어가긴. 어, 허리가 근데 진짜 작구나. 진짜 딱 맞는다. 허리가 완전 딱 맞아요, 여러분. 이거 스몰 사이즈고요. 다행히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오버핏한 바지여가지고 엉덩이 부분은 다행히 맞고 길이는 저한테 조금 긴데요. 이런 느낌입니다. 어? 나쁘지 않아. 예쁜데? 사이즈도 딱이야. 내가 살만 조금 더 빼면 되겠어. 그럼 좀 더 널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이드 팬츠인데 너무 와이드하지 않고 너무 항아리 느낌은 안 나는 일자 느낌의 와이드 팬츠입니다. 제가 지금 살이 좀 쪄가지고 여기가 좀 낑기긴 하는데 다이어트를 하면은 여기가 조금 더 널널해지면서 핏이 더 예뻐질 것 같아요. 길이는 제가 지금 딱 수선하지 않을 정도. 제 키가 백오십칠인데요. 운동화 조금 높은 거 신으면은 딱 괜찮을 것 같은 정도로 옵니다. 어? 예쁜데? 괜찮은데? 이렇게 움직였을 때 전혀 불편함이 없이 완전 편안하다. <laughs> 완전 편안. 청바지가 빳빳하지 않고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그러면 일어선 김에 <laughs> 여러분 이것도 입고 와볼게요. 요 골든, 골든 요거 요거. 멜빵 바지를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제가 원래 입는 이 꽁무니 멜빵 바지가 있는데 그거는 완전 여름용이어가지고 겨울용으로 한번 사봤어요. 근데 진짜 사고 싶었던 브랜드 거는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고 여기 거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단추가 너무 헐렁해. 짜잔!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가 약간 부해 보이는 거는 제가 지금 니트를 이렇게 입어서인데 일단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좀 뭐랄까 헐렁해요. 얇은 코듀로이를 입은 기분? 따뜻한 느낌보다는 그냥 재질만 코듀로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길이가 일단 저한테 엄청 길어요. <laughs> 당연히 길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생각보다 좀 더 긴 것 같네. 근데 그냥 귀여운 느낌스로다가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다. 근데 지금 어떻게 입어야 예쁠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 거울 좀 보고 올게요. <laughs> 지금 나는 거울을 못 보고 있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길이만 조금 수선을 하던지 접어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오디너리먼트 옷 나쁘지 않습니다. 총평 삼 점 오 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일단 질이 나쁘지 않고 마감이 막 훌렁훌렁하고 막 헐랭해 보이는 느낌은 아니고 나름대로 짜임이 굉장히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 산 것들까지 생각을 해서 비교를 해보면 전체적인 재질이나 전체적인 품질이 나쁘지 않다. 요즘에 옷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십구 센티미터나 뭐 무신사나 더블유 컨셉보다 지그재그를 많이 찾게 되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이 브랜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나쁘지 않지 않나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택배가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까지 뜯어보고 다음 택배 오면 또 영상을 켜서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할게요. 짠! 다른 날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택배를 뜯어볼 건데요. 제가 하나는 쇼츠를 찍느라 이미 뜯어버렸어요. 뭐냐면 이런 무스탕인데요. 짜잔! 갈색 무스탕입니다. 이게 reversible은 아니고 그냥 짧은 무스탕인데 요즘 무스탕 엄청 유행하잖아요. 근데 저는 무스탕 그 길이들이 다 또 길게 나오더라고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그렇게 긴 걸 입으면은 애가 좀 키가 작아 보이고 다리가 짧아 보여요. 그래서 짧은 무스탕을 선호하는데 요거는 딱 이렇게 짧게 길이가 저한테 딱 맞게 나왔고요. 그리고 무스탕의 포인트, 목에 이렇게 잠그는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목을 잠글 수 있답니다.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아까 잠깐 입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한겨울에 입기에는 살짝 두께감이 얇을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이 무스탕이 엄청 두껍지는 않아요. 살짝 얇은데 저는 속에 원래 내복을 입고 <laughs> 옷을 입는 편이기 때문에 내복 입고 니트 얇은 거 입고 하면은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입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군더더기가 없는 무스탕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소매 끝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살짝살짝씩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약간 라인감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길이감이 진짜 저한테 딱이에요. 완전 나한테 딱인 길이감임. 이렇게 잠갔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입은 청바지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이렇게 목 추울 때, 여러분 추울 때는 목을 제일 먼저 감싸야 되는 거 아시죠? 근데 목도리를 들고 다니기는 또 귀찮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잠궈가지고 입을 수 있다. 어때요 여러분? 저 좀 멋있어 보이지 않나요? 오토바이 한번 탈 것 같은 느낌 아닌가요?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똑딱이도 있어서 여기 이렇게 잠그고 여기 이렇게 벨트처럼 넣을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조금 더 깔끔하게 위에를 잠궈서 입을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잠그면 목을 아주 아주 따뜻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 예쁘죠?
마음에 드는데? 올 겨울에 무스탕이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다 저한테 너무 길 것 같고 클 것 같고 막 다 그런 거예요. 오버사이즈로 많이 나와서 요즘에. 근데 요거는 저한테 완전 사이즈가 진짜 딱입니다. 짜잔. 팔은 어쩔 수 없어. 저는 무슨 옷을 사든 팔은 다 길어요. 두께감이 엄청 두꺼운 편은 아니어서 이렇게 팔을 접어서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속에 얇은 티셔츠나 얇은 니트 같은 거 입고, 저는 내복을 입기 때문에 <laughs> 내복을 입고 해가지고 입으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두께감은 얇지만 소재 자체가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는 소재여가지고 보온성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서 일단 좋고, 무스탕이 근데 무거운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크고 두꺼워서 무거운 경우들이 많은데 요거는 얇은 편이어가지고 가벼워요, 일단. 그리고 주머니 안쪽에도 이렇게 털이 있어가지고 손 시려울 때 <laughs> 장갑 대신 쓰기 딱이다. 이렇게 입으면 음, 꽤나 멋있다. 아, 좀 멋있는 것 같아. <laughs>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마지막 택배. 이것도 같은 브랜드 건데요. 약간 뭐랄까 털 이렇게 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옷인데, 짜자잔! 요런 털 포송포송한 그런 옷입니다. 이걸 뭐라 그러더라? 부숭부숭부숭하게 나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요거 약간 크롭한 기장이거든요. 근데 저는 또 크롭을 좋아하기 때문에 겨울철에 배가 조금 시려워도 그래도 저는 다리 길이를 포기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크롭한 거를 자주 입어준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살짝 크롭한 느낌이 들고 팔 길이는 이렇게 넉넉하게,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서 저한테는 무조건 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한번 입어보고 올게요. 짜잔! 이런 느낌입니다. 약간 뭐랄까 약간 그 연말에 약간 어디 약속이 있을 때 나갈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보시다시피 역시나 크롭한 기장이고요. 그리고 팔 길이는 넉넉해서 그거 아시죠? 이렇게 니트 입을 때 이렇게 약간 팔이 좀 이렇게 길어줘야지 이렇게 좀 약간 손을 이렇게 해가지고 손시림을 방지할 수 있는 <laughs> 소매가 짧으면은 이 니트의 이 느낌이 별로 안 산단 말이죠. 근데 딱 소매 길이도 넉넉하고 일단 엄청 부드러워요. 저 지금 속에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 하나도 안 까슬까슬하고 엄청 부드럽고, 지금 이 바지에 입어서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서 제가 다른 바지를 한번 입고 와볼게요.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약간 이렇게까지 입고 올 생각은 없었는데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뭔지? 딱 이렇게 올블랙으로 딱 입어주면서 치마, 롱치마 같은 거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블랙 그냥 긴 바지에 입어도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딱 코트 입고 밑에다가 부츠를 딱 신어줘. 뚝딱 룩 완성되지 않겠습니까? 조금만 더 멋을 부린다고 한다면 제가 살짝 멋을 부려볼까요? 약간 이런 머리띠가 있거든요, 저한테. 여기다가 이런 머리띠 한번 살짝 해주면 어머, 나 오늘 어디 가야 될 것 같아. 뭔 느낌인지 알겠죠, 여러분? 제가 평소에 캐주얼한 거를 잘 입다가 가끔씩 이렇게 꾸미고 싶을 때는 약간 이런 거 많이 입거든요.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이런 느낌. 보통 겨울철에 all black 같은 거 많이 입잖아요. 저도 all black을 되게 많이 선호하고 많이 입는 편인데 제가 원래는 봄 warm light여가지고 밝은 옷을 많이 입고 좀 어, 화사한 옷을 많이 입다가 겨울에는 좀 이렇게 블랙을 많이 찾는 편인데 어, 이거 좀 가성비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별로 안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 굉장히 부드럽고 털 날림도 생각보다 없어요. 저는 되게 털이 많이 빠질 줄 알았는데 거의 없고 가성비로 아주 괜찮은 옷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요 머리띠가 조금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요런 검은색 scrunchie 있죠? 이런 걸로 머리를 묶어줘도 이렇게 묶어줘도 이런 느낌도 괜찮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머리띠가 약간 간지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큰 scrunchie 같은 거 하나 하셔가지고 하면은 덜 부담스럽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것도 괜찮은데? <laughs> 이것도 괜찮은데? 괜찮죠? 이걸로 썸네일 해도 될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준비한 저의 택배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원래는 지그재그 원브랜드 haul을 하려다가 양이 많아지면서 다양한 아이템들을 소개를 드렸는데 마음에 드시는 게 하나라도 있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러분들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드린 모든 제품은 다 더보기에다가 정리를 해놓으니까요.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나 뭔가 또 제가 또 이제 구매를 하게 된다 하면은 또 다음 언박싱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tried my best to be the man you always wanted. And I, I know we've fallen. I know we've gotten away from where.